안녕하세요 여러분, 택시기사 세븐입니다. 여러분들 제 머리 스타일 어때요? 네. <laughs> 머리 완전 뽀글뽀글하게 했어요. 보세요. 완전 빠글빠글하죠? 네, 아줌마 파마 비스무리하게 했는데 어떻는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저한테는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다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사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는 가운데 손님들이 없어졌어요. 손님들이 없어져 가지고 솔직히 지금 사납금 맞추기도 조금 힘들고요. 콜도 거의 울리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지금 아침에 콜이 울리긴 울렸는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인 것 같은데 콜이 울리자마자 사라졌어요. 제가 지금 차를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사라졌는데 갑자기 카카오 택시가 <laughs> 제 앞으로 들어와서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더니 손님을 싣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워낙 카카오가 그렇게 했으니까 이것도 몰아주게 하는갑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는 이제 제 생각이었고요. 그게 뭐 몰아주기였는지 아니었는지는 뭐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거는 카카오만 알겠죠. 네. 지금 굉장히 지금 우리 택시 하시는 기사님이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 지금 조금 처해 있었고 있고요. 있었고가 아니고 지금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이 이렇는데 뭐 국토부에서는 또 감차에 대한 돈만 허비하고 감차는 제대로 이루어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총량제는 아예 그냥 없앤다라는 뭐 뉴스도 나오고 뭐 보도도 나오고 한데, 만약에 총량제가 없어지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난리 납니다. 오만 때만 렌터카 막 나와가지고 앱으로 다 운영하고, 이게 뭐 택시 시장이 완전 무슨 풍비박산 나요, 풍비박산. 아니 그 버스는 뭐 준공영제 이렇게 하고 굳이 그럴 것 같으면은 택시 기사들 월급제 한다고 발표를 하지 말든가, 쓸데없이 그렇게 발표를 하고 총량제 안에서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도록 한다고 발표도 하고 브리핑도 하고 이렇게 해놓고 상황을 이렇게 악화되게끔 만들고 이러면 안 되죠. 지금 솔직히 뭐 사기단체들, 우리나라 사기단체, 택시 사기단체에서 만약에 지금 코로나가 이렇게 안 터졌으면 아마 집회를 하지 않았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집회를 안 하면 진짜 무능한 그 단체가 되겠죠. 정말로 이거는 제가 택시를 안 했을 때는 그런 거 관심도 1도 없었어요. 솔직히 관심 1도 없는데 지금 제가 택시를 하다 보니까 이러다가는 정말 택시 업계가 큰일 나겠다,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진짜 손님들 겨우 한 명 태워서 돈 벌고 한두 명 태워서 기뻐하고, 지금 같은 시국에 굉장히 힘든데 여러분들 지금 정부에서도 제가 이제 어떤 우리 유튜브 하시는 택시 큐님 뭐 이런 분들 너무 광분하셔가지고 막 설명을 하시는 거를 조금 들었어요. 뭐 정부가 무능하고 이 정부가 코로나 사태를 키우고 나라를 망치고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하시더라고요. 네, 뭐 일부러 제 생각은 그래, 일부러 나라를 망치려고 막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닌데 모든 걸 관가하고 그냥 편리한 대로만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고 편리한 대로만 하는 것 같고요. 부동산 정책이나 이런 거 보면 그냥 단기간에 뭔가 끌어내고 뭘 하려고 하다 보니까 부작용이 좀 많이 심한 것 같아요. 택시 업계도 마찬가지고 몇십 년을 지금 이렇게 해온 걸 갖다가 몇십 년을 해온 걸 갖다가 그냥 <clears throat> 단기간에 6개월, 7개월 안에 뭔가 딱 끌어내려고 하니까 부작용이 굉장히 심한 거예요. 그러지 말고 수요조사도 꼭 하고, 그 다음에 오랜 기간 걸쳐서 교통량 조사도 좀 하고, 어느 시점에 어떻게 손님들이 택시를 많이 잡아야 되는데 택시가 없어서 콜을 안 잡아주고, 이런 것들을 수요조사를 좀 꾸준하게 해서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3년이면 3년 꾸준하게 해가지고 뭔가 <clears throat> 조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바꿔나가려고 해야 되는데, 뭐 단기간에 해가지고 뭘 자꾸 성과를 이뤄내려고 하니까 굉장히 부작용이 심한 것 같아요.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지금 정부가 자기네들도 좀 뭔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빨리 뭔가 성과를 내야 되니까 지금 이런 사태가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정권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 정권을 욕하는 게 아니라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뭔가 단기간에 자꾸 뭘 끌어내려고 하니까, 성과를 내려고 하니까 부작용이 더 큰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성과는 조금 이루어지려 하다가 거기에 대한 부작용은 점점 더 심해지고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런 피해들은 남은 우리 택시 기사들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요, 시민들한테까지도 부작용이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뭐 어떤 단체들이 목소리를 낼 때 같이 목소리를 내서 우리 택시가 발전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 한번 힘을 한번 합쳐 봅시다. 그리고요, 지금 정말 장사가 안 되고 손님 한 분 태우기가 어렵고 하거든요. 지금 뭐 이런 상황이 또 악화가 돼서 정말 이러는데, 택시 사기단체들은 우리 기사들을 먼저 생각해 주셔가지고 뭔가 빨리 <clears throat> 좀 의논을 해서 우리 택시 기사님들 좀 먹고 살 수 있게끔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많이 더운데 건강 잘 챙기시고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입니다.